류경민님, 인의예지 신경에서 하나가 부족했지만 채워질 때 감정이나 느낌이 새로 생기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정의나 용기가 부족한 제가 약간 채워졌을 때 갑자기 해야겠다는 결심이나 용기가 올라오는데 6가지 각각에서 해당 느낌, 감정이 각각 따로 있는지 궁금합니다. 그게 느껴지거나 채워지면 그 부분이 보완 강화됐다는 걸 알 수 있을까 해서요. 네. 하나만 놓쳐도 문제가 생겨요. 안 깨어 있었다. 예. 그게 좀 올바르게 흐를까요? 안 깨어 있을, 예. 온갖 번뇌 망상이 막 판을 칠 텐데 에고가 들어와서 안 깨어 있는데 정신이 흐려져요. 예. 명료한 의식에 때 판단하고 정보 수집이나 판단하고 그렇게 막 엉망인 정신, 뒤죽박죽된 정신 안에서 내리는 판단하고 당연히 뭐가 더 낫겠습니까? 생각해 보셔도. 경이 먼저고 경으로 깨어났더니 안에 공식이 느껴져서 우선 나남이 없으니까 사랑이 먼저 올라오고 사랑하니까 남한테 피해주기 싫고 정의, 사랑하니까 언행에서도 무리하고 싶지 않고 아니, 아무리 사랑한다고 막 이렇게, 예, 뒤통수 때려가면서 말을 하고 막 이러면은 사람 다 떠나죠. 사랑해서 치는 거야 하면은 뭐 <laughs> 지적으로 자명하시면 그때 그 사랑이라는 게 자명한 사랑입니까? 지적으로 당신 사람끼리 기본 또 어떻게 같이 어울리고 해야 할지 모릅니까? 난 이렇게 배웠는데요. 뭔가 보편적이지도 않고 치우쳐 계십니다. 바로 잡으세요. 그러니까 하나만 빠져도 이게 뭔 일마다 올라와요. 일마다 올라오는 게 그 빠진 느낌이 찜찜함으로 다가오시는 거예요. 찜찜함으로. 참나는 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말을 못 하시니까 그냥 느낌 같은 어떤 느낌으로 줘요. 뭔가 잘한 것 같은데 뭘 빠뜨린 것 같아. 그러면 지적인 자명함과 행적인 부분에서 뭐 놓친 바 없는지를 따져보시면은 그게 여러분 안에, 여러분한테 드러날 겁니다. 예. 그 뭔가 놓친 부분이 그걸 자꾸 보강해 나가시는 게 그게 수행입니다. 그러다 그러다 공식 알겠어. 이게 진짜 있네 우주에.